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소득세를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세와 탈세는 다르다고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절세는 합법적으로 세금을 절약하는 것이고요. 탈세는 내어야 할 세금을 불법적으로 내지 않는 것이 탈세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절세하는 방법 첫 번째, 장부 기장을 철저하게 하라. 그 다음에 장부 기장을 할 때는 반드시 영수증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뭐가 되어집니까? 경비로 인정을 받게 되어집니다. 경비로 인정받아야지 뭐가 되어지냐 하면은 수익에서 공제가 되어져서 비용 처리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이익이 작아지죠. 이익이 작아지면 세액을 적게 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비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여기 나오죠. 세금 계산서, 영수증 등 증빙 서류를 반드시 같이, 예, 어, 갖추어 놔야 됩니다. 챙겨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소득신고 시 간편장부 소득금액 계산서를 제출하고 세액공제를 신청하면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받는다 해놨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추가 설명이 필요하겠네요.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되죠. 간편, 어, 장부, 어, 소득금액 계산을 하는 사람이 뭐로 작성했을 때 복식부기로 보기 형태로, 어, 형식으로 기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출했을 때, 그죠? 이때 이제 몇 프로의 공제를 받냐면은 이십 퍼센트의 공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위에 우리, 어, 간편 장부 사용하면 십 퍼센트 공제 받는 거 아까 우리 했었잖아요. 이거하고 핵, 어, 혼동되면 안 됩니다. 오늘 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를 공제받는 사람은, 어, 간편 장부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복식부기를 사용했을 때는 이십 퍼센트를 공제해준다 이 말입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절세하는 방법은 적자가 발생하면은, 어, 적자가, 어, 난 사실을 그대로 신고해야 됩니다. 손해난 부분을 신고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석-, 적자가 나면요, 십 년 내에 발생한 소득에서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십 년 내에 발생한 소득에서 전번에 적자가 났는 부분을 갖다가 공제를 받고 거기에 또 세율을 적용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어, 적자가 난 사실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또 증빙 서류가 첨부된 장부기장이 되어야 됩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절제, 절세 방법은 거래처 대금 지급은 금융기관을 통해서 지급하라. 현금으로 만약에 지출할 경우에는 거래를 입증하기 참 어렵다. 어, 받았다 안 받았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영수증 써달라 하니까 영수증도 안 써주고, 그죠? 그래서 뭐, 어, 참 어려운 경우가 있다. 그러나 금융기관을 통해서 지급하게 되어지면은 그 자체가 증빙서류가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우리가 절세하는 방법에는 사업 규모가 커질 경우에는 법인 전환을 검토해보라. 그렇죠? 등기를 하라 이 말입니다. 법원에, 그죠? 그래서 법인으로서 인정을 받아라. 왜 그러냐? 이제 에, 여기 보세요. 세율을 보면은 네 번째 우리가 절세하는 방법으로는요. 사업 규모가 커질 경우에는 법인으로 전환을 검토해라. 자, 우리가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요. 어, 칠 단계 누진세율 육 퍼센트에서부터 사십이 퍼센트까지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법인세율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 단계입니다. 지금 바뀌었습니다. 알겠죠? 어, 다 알고 있죠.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기 때문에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 칠 단계 누진, 누진세율이 되고요. 누진세율. 그 다음에 법인세율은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사 단계 바뀌었습니다. 사 단계 누진세율. 이 부분을 꼭 알아주기 바랍니다. 사 단계 누진세율이 적용되어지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제일 처음에 소득이 없을 때는 육 퍼센트 정도 낮은 금액으로 되죠. 근데 법인세는 십 퍼센트 확실히 높다. 그죠? 시작 때는 이제 개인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요 개인 사업자의 소득, 어, 세율을 적용하는 것이 더 훨씬 유리합니다만 금액이 높아지면은 어떻습니까? 이 부분에 보면은 개인 사업자 종합소득은 삼십팔 퍼센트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가 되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세율이 오히려 더 개인 사업이 더 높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법인으로 전환해서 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금액이 많이 높아졌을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법인 세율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은, 어, 이천이십 년도 법인세 세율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죠? 어, 이억 이하. 그죠? 그 다음에 이억에서 이백억.
이백억에서 삼천억, 삼천억 초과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좀 너무 많아지니까 좀 많이 줄여줬네요. 이 퍼센트 증가했네요. 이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삼 퍼센트 증가했네요. 이십오 퍼센트. 그렇죠. 어, 요렇게 해서, 어, 누진세율이 옛날에는 삼, 삼 단계였지만 지금은 사 단계로 바뀌었다. 누진공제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저번에 우리 했습니다. 그죠? 이억 곱하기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뺀 나머지를 갖다가 여기에 곱해주면 이 부분이 되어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백억 곱하기 이십이 퍼센트 빼기 이십 퍼센트, 어, 그럼 이 퍼센트네요. 플러스 전번에 누진공제액을 플러스 해주면은 누진공제액이 이렇게 계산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소득세 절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소득세 신고에서 소득세 신고 방법, 그죠? 어, 소득세 신고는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오월 달에, 예, 관할 주소지 세무서에 신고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복식부기 의무자와 간편장부 의무자, 그리고 간편장부를 작성했을 때는 십 퍼센트의 이, 예, 공, 세액 공제를 해준다. 그죠? 그 다음에 복식부기 의무자가 제출해야 할 서류, 간편장부 의무자가 제출해야 해야 할 서류, 어, 공통적 서류는 이 부분이 되죠. 과제, 과세 표준 확정 신고서는 공통서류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신고 서류는 필수적으로 작성해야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가산세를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복식부기와 간편장부는 신규 사업자, 영세사업자는 간편장부를 작성할 수 있고, 문구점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으며, 또 간편장부를 사용했을 때는 십 퍼센트의 공제를 해준다. 그리고 간편장부 서식은 다음과 같고요. 기존 경비율 제도는 경비 산출이 어려운 것은 국가에서 정한, 즉 정부에서 정한 기준 경비율을 적용한다라는 것. 그리고 소득세 절세 방법에는 장부 기장을 철저히 해라. 두 번째가 절, 적자가 발생하면 적자난 사실도 반드시 신고해라. 세 번째는 거래처의 대금 지급은 금융기관을 통해서 해라. 네 번째, 사업 규모가 커질 경우 아주 많이 커져야 됩니다. 뭐 삼천억이 되어진대, 그죠? 법인, 그때는 법인으로 전환해서, 어, 세금 혜택을 받도록 해라. 이렇게 해서 우리는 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